감염병 사태로 인해 일본의 후진적인 아이티 현실이 전 세계에 드러나면서 커다란 충격을 주었습니다. 도쿄도의 확진자 통계 관리는 팩스로 이루어지고 있었으며 일본의 직장인들은 재택근무를 하다가도 결제 도장을 찍기 위해 사무실로 달려가야 했다는 어이없는 이야기들은 과연 한국과 일본이 동시대를 살아가는 게 맞나 싶을 정도로 놀라운 이야기들이었습니다. 국제적인 망신을 당하고서야 비참한 현실을 깨달은 일본은 부랴부랴 아이티 혁신을 하겠다고 나섰습니다. 교도통신과 엔에이치케이에 따르면 지난달 스가 요시히데 일본 총리는 일본 지방자치단체의 서로 다른 행정 시스템을 이천이십오 년까지 통합하라고 지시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에 따라 디지털청을 설치해 각 부처의 디지털 예산 관리를 일원화하고 부처별로 분산된 행정 시스템을 통합할 방침입니다. 취임한 지 얼마 되지 않은 스가 총리가 행정 시스템 개편을 우선 과제로 언급한 이유는 따로 있습니다. 일본은 아이티 후진국이라고 불리울 정도로 국가 행정 시스템이 아날로그식입니다. 전산 통합관리도 되어 있지 않습니다. 실제로 한국은 이미 이천 년대 초반 전국 지자체의 행정 시스템을 하나로 통일했지만 일본은 지금도 천칠백여 개 기초자치단체가 다른 시스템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지자체의 시스템을 공급하는 업체만 해도 사십여 곳에 이를 정도입니다. 이처럼 지자체마다 행정 시스템이 다르기 때문에 타 지역으로 이사를 하면 주민들은 기존과 다른 서비스를 제공받는다고 합니다. 우리로서는 상상도 못할 일입니다. 심지어 주민기본대장, 즉 우리나라의 주민등록표에 해당하는 것도 지자체마다 다른 형태로 분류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상황이 심각해지자 최근 일본에는 때 아닌 도장 없애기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아사히 신문에 따르면 지난달 고노다로 일본 행정개혁 담당 장관은 각 부처의 앞으로 모든 행정에서 도장을 사용하지 말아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이는 일본의 오래된 도장 문화에 칼을 빼든 것과 다름없는데요. 고노다로 장관은 스가 총리가 역점을 두고 있는 디지털 개혁 관련 회의에서 도장을 당장 없애고 싶다고 어필하기까지 했습니다. 이렇게 강하게 언급한 것은 코일구 사태와 무관하지 않습니다. 최근 사태로 도장 문화의 폐해가 드러났기 때문입니다. 감염자 수가 급증했던 지난 봄 일 차 확산기 때 일본 정부가 재택근무를 권했었습니다. 하지만 공무원이나 직장인들은 공문서에 도장을 받기 위해서 사무실에 나가지 않으면 안 된다고 외쳤습니다. 일본의 전 근대적인 도장 문화의 후진성이 드러난 것입니다. 중소기업의 육십 퍼센트 이상이 서류 정리와 도장 날인 업무 때문에 재택근무를 시행하지 않는다는 조사도 나왔습니다. 뿐만 아니라 재난지원금으로 국민들에게 십만 엔을 지급하는 과정에서도 혼선이 있었습니다. 중앙정부와 기초자치단체 간 주민정보 공유가 이루어지지 않아 지급이 지연됐던 것입니다. 당초 일본 정부는 신분증인 마이넘버 카드를 보유한 국민은 온라인으로 재난지원금 십만 엔을 신청하도록 했습니다. 하지만 신청해도 지급을 담당하는 기초자치단체에서 보유한 정보와 대조하면서 일일이 개인정보를 입력하는 절차를 거쳐야 했기 때문에 우편으로 신청한 사람보다 더 늦게 받는 경우가 허다했습니다. 일본 정부는 급기야 기초자치단체의 업무 부담을 줄이기 위해 온라인 신청을 자제해달라고 요청하기에 이르렀습니다. 일본의 못 말리는 도장 문화는 정치권에도 뿌리가 깊습니다. 집권 자민당에는 일본 인장제도 문화를 지키는 의원연맹이 존재할 정도입니다. 게다가 작년에는 칠십팔 세의 다케모토 나오카즈 과학기술 아이티 담당 장관이 이 모임의 회장인 게 밝혀지기도 했습니다. 첨단 기술을 담당해야 할 장관이 도장이나 지키고 있다며 당시 누리꾼들의 비판과 조롱이 거셌는데 결국 사임하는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하지만 단기간에 성과가 나올 리가 없겠죠. 결국 문제가 터지고 말았습니다. 사상 초유의 도쿄거래소 장애로 국제적인 망신을 또다시 당하고 만 것입니다. 세계 삼 위 증시인 일본 거래소 그룹 산하 도쿄 증권거래소가 시스템 장애로 일 일 온종일 모든 주식 종목의 거래가 중단되는 초유의 사태가 발생했습니다. 이천오 년 십일월 매매 시스템 문제로 세 시간 동안 도쿄 증권거래소 거래가 중단된 적은 있지만 하루 종일 중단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이천육 년 일월에도 거래량 급증으로 시스템 처리 능력의 한계에 도달해 당일 오후 거래가 전면 중단된 적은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날은 증시 개장 전부터 시스템 장애로 시세 정보 배포가 원활히 이루어지지 않아 오전 아홉 시 거래 개시 시점부터 모든 종목의 거래가 중단됐습니다. 약 삼천칠백여 개 종목이 상장된 세계 주요 증시 중 하나인 도쿄증권거래소가 시스템 장애로 온종일 거래가 중단됐다니 참으로 어처구니가 없습니다. 이 같은 허술한 아이티 체계를 가진 곳에서 아시아 금융허브를 자처하며 외국인들의 투자를 유치하고 있다는 사실이 놀랍습니다. 일본의 뒷북은 이뿐만이 아닙니다. 니혼게이자이 신문에 따르면 최근 소니와 히타치 등 일본 대표 아이티 기업과 지방자치단체들은 차세대 통신 규격인 파이브지 서비스를 공동 개발하는 파이브지 동맹을 체결했다고 합니다. 일본 아이티 기업들이 한국을 잡겠다며 뒤늦게 파이브지 동맹을 결성한 것입니다. 이천십팔 년 세계 최초로 파이브지 서비스를 시작한 우리나라와 달리 일본은 올 봄에야 서비스를 개시했습니다. 이 때문에 영국 시장조사회사 옴디아가 지난 유월 발표한 파이브지 서비스 진척도에서 한국은 세계 일 위를 기록한 반면 일본은 십삼 위에 그쳤습니다. 그런데 비슷한 시기에 한국에서 들려온 소식은 일본을 더욱 비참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삼성전자는 파이브지를 넘어 식스지 연구개발에 박차를 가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지난달 열린 테크 컨퍼런스 스마트 클라우드 쇼에서 삼성전자는 식스지 초연결 시대 구축을 선도하고 있다며 이천삼십 년이면 식스지로 오천억 개 기기가 인간과 연결되는 세상이 다가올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삼성전자는 지난해 세계 최초로 국내에서 상용화된 파이브지를 넘어 식스지 선두기업으로 나서겠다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한국은 이미 파이브지를 세계 최초 상용화한 국가입니다. 시장조사기관 옴디아는 한국이 출시 가입자, 환경, 네트워크 등 모든 분야에서 가장 빠른 속도로 파이브지를 보급하고 있다는 분석을 내놓기도 했습니다. 이 같은 기세를 몰아 삼성전자는 팔조 원 규모의 미국 버라이즌 파이브지 장비 수출 계약을 따내기도 했습니다. 본격적인 세계 무대로 진출하는 발판을 마련한 것입니다.
한국은 이미 파이브지 장비는 엄청나게 수출하고 있으며 식스지 장비의 연구개발까지 진행하고 있는데 일본은 이제서야 한국을 잡아보겠다고 파이브지 동맹을 결성하고 있는 모습이 안타깝게 느껴질 정도입니다. 뿐만 아니라 일본의 메신저 시장은 한국의 라인이 여전히 일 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라인은 일본 내 사용자가 팔천오백만 명의 점유율이 무려 팔십오 퍼센트로 일본의 국민 메신저로 통합니다. 일각에서는 일본인들의 온라인 소통이 사실상 네이버에 의해 이루어진다고 평가할 정도로 영향력이 매우 큽니다. 일본 기업 시장에서도 두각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특히 일본 금융권에서는 업무용 메신저 라인웍스를 모르는 이가 없을 정도입니다. 실제로 도쿄 해상화재, 메이지 야스다 생명 등 보험업계의 탑텐 기업들이 너나 할 것 없이 업무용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라인웍스는 출시 오 년 만에 업계 일 위로 자리매김한 상태입니다. 기업용 메신저 시장에서 삼십팔 퍼센트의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으며 매출도 오 년 전에 비해 서른여덟 배 성장했습니다. 한국 아이티 기술이 일본 시장을 파고드는 사이 일본은 여전히 헛다리를 짚고 있습니다. 아날로그와의 싸움이 한창인데요. 지난달 이십팔 일 스가 요시히데 일본 총리는 탈도장에 이어 탈팩스를 선언했습니다. 한국 기업들이 식스지 장비를 개발하고 업무용 메신저를 보급하는 동안 같은 시기에 일본 총리는 도장, 팩스를 걷어내자는 운동을 시작한 것입니다. 이러한 상황을 감지한 듯 얼마 전 블룸버그 통신은 한국과 일본의 아이티 실태의 격차를 적나라하게 보여주는 기사를 보도했습니다. 감염병 사태로 인한 경제 타격을 줄이기 위한 정부의 재정 지원전에서 아이티 강국 한국이 서류 업무에 집착하는 일본을 상대로 승리를 거두었다고 평가한 것입니다. 이처럼 한국과 일본의 아이티 격차를 보여주는 사례는 무궁무진합니다. 앞으로 아이티뿐만 아니라 금융, 경제를 포함한 모든 분야에서 한국이 일본을 압도적으로 앞서 나가길 기대해봅니다.